그냥 판서할게요. 판서로 하겠습니다. 음, 개념센 라이트 지난번에 칠십이 페이지까지 했나요? 맞아요?
네.
칠십이 페이지까지? 아닌가? 몇 페이지까지 했지? 칠십육 페이지까지? 칠십육 페이지까지 했죠. 칠십육 페이지까지 했고, 이제 칠십칠 페이지 보시면은 여러 가지 함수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 가지 함수에 대한 내용이 나온다. 여러 가지 함수. 어디까지 나오지? 혜인아, 어디까지 나오는지 체크해줘. 여기까지 나오니?
아니,
안 나와? 여기? 안 나와?
아래, 그 아래쪽으로 조금 더.
여기? 여기? 여기?
네.
여기가 모서리야, 이렇게?
아니, 아니.
그러면
그쪽 옆, 그 위는 그거,
위는 더 여유 있어?
그쪽이요.
이쪽?
그 위.
왼쪽으로 가야 돼요.
왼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여기까지?
더, 더,
네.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많이, 많이.
많이?
네, 네, 그쪽.
여기까지 다 써도 된다는 거지? 여기는?
거기까지.
여기까지야?
네,
딱 여기까지? 음. 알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 가지 함수부터 먼저 한번 봅시다. 여러 가지 함수. 자, 함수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일단은 함수에서 가장 먼저 첫 번째 나오는 거는 뭐냐면은 일 대일 함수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안 보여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보여요? 야, 씨! 여기 아니었어? 너무 위야?
네.
높이 좀 더.
높이가 안 맞아?
네.
아이, 진짜. <laughs> 여기?
네.
여기? 네, 여러 가지 함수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함수. 자, 첫 번째 나오는 거는 뭐다? 일 대일 함수입니다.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함수인데, 일 대일 함수는, 일 대일 함수는 일단 일 대일 함수의 정의가 있어요. 일 대일 함수의 정의. 일 대일 함수의 정의가 뭐냐면은 뭐라고 써있죠? 일 대일 함수의 정의? 혜나 뭐라고 써있니?
함수 F.
에프엑스 원하고 에프엑스 투하고 같지 않으면, 맞아요? 네, 같지 않으면 모두 다 같지 않아요? 엑스원하고 엑스투도 같지 않다. 이렇게 써져 있죠? 맞습니까? 그럼 우리가 앞에서 명제 배웠잖아요. 그렇죠? 네, 명제에서는 대우를 취해도 원래 명제랑 참과 거짓을 공유하죠? 맞습니까? 얘는 뭐뭐이면 뭐뭐이다라는 조건 명제죠. 그죠? 그럼 이거의 대우도 마찬가지로 성립한다는 얘기죠. 맞습니까? 그래서 엑스원하고 엑스투가 같으면 엑스원하고 엑스투가 같으면 모두 같다. 에프엑스원하고 에프엑스투도 같다. 이런 형태 될까요? 맞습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써져 있으면은 얘는 일 대일 함수란 얘기죠. 맞아요? 네, 일 대일 함수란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일 대일 대응이 나오겠죠? 일 대일 대응. 그럼 일 대일 대응은 뭐냐면은 일 대일 함수이면서 거기다가 하나 조건이 더 추가되면 됩니다. 일 대일 함수이면서 일 대일 함수이면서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데 뭐가 추가되냐? 치역하고 공역이 같으면 됩니다. 치역과 공역이 같다. 치역과 공역이 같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일 대일 함수이면서 치역과 공역이 같으면 일 대일 대응이 됩니다. 치역과 공역이 같다는 얘기는 무슨 뜻일까요? 얘는 무슨 뜻이니? 치역과 공역이 같다.
다 하나씩.
다 하나씩.
남는 게
남는 게 없다. 그죠? 남는 게 없는 겁니다. 예, y에 원래 치역, 공역이 있을 텐데 남는 게 없이 다 대응이 된다. 이 말은 남는 게 없다는 뜻이에요. 남는 게 없다. 남는 것이 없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되시겠죠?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이제 항등함수. 자리가 없다? 아이씨. <laughs> 너무 그, 글자를 크게 썼나? 아씨. 밑에 나오니? 아, 나와요? 항등함수. 아, 오늘 뭔가 이렇게 다 말리네. 응? 네. 제대로 되는 날이 없네. 아, 제대로 되는 게 없네, 오늘은. 네, 맨날 항상 뭐 잘 될 수는 없겠지? 컨디션이 뭐 안 좋은 날도 있고, 그, 그죠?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겠지. 좋게 생각해야지. 자, 항등함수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딱 한 개밖에 없어. 한 개. 한 개. 뭐밖에 없습니까? y equal x 딱 상, 어, 항등함수 딱 하나밖에 없어요. 내가 넣은 값이 그대로 나온다는 뜻이죠? 항등함수는 딱 한 가지밖에 없다. y는 x. 한 가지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네 번째는 상수함수. 네, 상수함수. 상수함수는 하나로만 가는 거죠? 그렇죠? 네, 다 하나로만 가는 게 상수함수입니다. 그래서 얘는 뭐, 어, y equal 뭐 a 이런 형태가 될 수 있겠죠. 상수함수 딱 한 가지로만 가는 겁니다. 어떠한 식을 만족하는 형태가 아니라 그냥 상수 한 가지로만 가는 거죠. 그래프로 표현한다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 겁니까? X축하고 평행하게 내가 x에다가 어떤 값을 넣어도 x에다가 어떤 값을 넣어도 일정한 값만 나오는 y축, x축이랑 평행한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진 형태가 상수함수인 거죠. 되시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대응, 항등함수, 상수함수 네 가지 형태가 있다 라는 게 거기 나와져 있는 내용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래프의 밑에 이제 교재를 보시면 판별이라고 나오는데, 어, 만약에 그 그래프로 판단을 했을 때 일 대일 함수랑 일 대일 대응은 어떤 형태로 그려져야 되냐면 이차 함수는 일 대일 함수가 아니죠. 왜 그러냐면은 이차 함수를 그려보면 어때요? 얘는 x값 하나에 y값이 하나씩만 대응되는 함수는 맞지만 만약에 y값이 여기서 내가 마이너스 이를 넣었을 때 y값이 사가 나왔다. 그때 y값이 사가 나온 x값이 하나 더 있죠. 그러면 일 대일 함수가 아닌 거죠. 일 대일 함수는 x값 하나랑 y값 하나가 딱 하나씩만 대응이 돼야 되는 거예요. 되시겠죠? 그럼 그래프의 모양이 이차 함수처럼 이렇게 어, 오르락내리락 하면 안 되는 거야. 계속 증가하는 건 계속 증가하고 내려가는 건 계속 내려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용어를 좀 한문을 쓴다면 옛날에는 이런 표현을 썼어요. 뭐 옛날 사람은 진짜 같지만, 예, 옛날 사람 맞지만 단조 증가, 단조 감소 이러한 형태가 되는 거죠. 증가하는 거는 계속 증가하고 내려가는 것은 계속 내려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자로 안 그려줘도 상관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프가 꺾여져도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건 계속 올라가거나 아니면 내려가는 거는 계속 내려가야 돼. 꺾여져도 상관없다. 이런 식으로 되시겠죠? 이런 경우의 형태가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대응의 그래프가 되는 거죠. 이차 함수는 일 대일이다 아니다? 아니다. 그렇죠? 당연히 그럼 뭐 삼 차 함수 이런 것도 당연히 얘는 일 대일 함수 형태는 아니겠죠? 그렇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있으니까. 그죠? 기울기가 양수가 됐다가 음수가 됐다 이렇게 바뀌니까 얘네들은 일 대일 함수가 아니다. 그래프의 형태 어떻게 그려지는지 알겠죠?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대응. 되시겠죠? 그래서 밑에 또 교재도 나와져 있지만 일 대일 함수를 판별하는 방법은 우리가 함수 판별할 때는 y축이랑 평행하게 스캔을 했을 때 두 점 이상에서 만나면 함수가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얘는 x축이랑 평행하게 스캔을 했을 때 두 점 이상에서 만나면 일 대일 함수가 아니다. 일 대일 대응이 아니다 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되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일 대일 대응이 또 중요한 게 하나가 또 있는데, 일 대일 대응은 이 뒤에 역함수 단원에서 또 등장하게 됩니다만 미리 조금 얘기를 해보면 일 대일 대응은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이 됩니다. 어, 역함수라는 것은 말 그대로 역이라는 것은 바꾼다는 뜻이죠. 어떻게 바꾸냐면은 뭐 y랑 x랑 자리 바꾼 다음에 y만 남기고 나머지 다 넘기면 역함수인데, 그 역함수는 y equal x 이 항등함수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항등함수에 대해서 그래프의 형태 자체가 나중에 또 나올 거니까 뭐 지금은 몰라도 상관없어요. 단지 일 대일 대응이라는 말은 나중에 또 등장한다. 어디서? 역함수 단원에서 또 등장할 거다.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일단은 뭐 해야 된다? 일 대일 대응이어야 된다. 라는 것만 기억을 좀 해둡시다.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뭐 해야 된다고요? 일 대일 대응해야만 된다. 그러니까 왜, 왜 이 얘기를 또 하냐면 그냥 문제에서 역함수가 존재할 때라고만 나와, 문제가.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말로 뭘 캐치를 해줘야 되냐면, 아, 이 함수는 일 대일 대응이구나 라는 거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미리 얘기를 한 겁니다. 나중에 또 역함수 나올 때 또 다시 얘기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교재에서 풀어볼 만한 거, 연습할 만한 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정의에서 저거 책이랑은 반대인데 상관없어요?
어? 응. 응. 어, 책이랑 반대야? 잠깐만. 책이랑 반대면 안 되지.
그 원소 저거 먼저 위열하고.
어? 어, 그러면 안 돼. 바뀌면 안 돼. 역은, 원래 대우는, 대우가, 대우는 상관없지만 역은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잖아. 그럼 바뀌면 안 되는 거지. 엑스 원과 엑스 투가 같지 않으면 모두 같지 않아야 돼? 에프엑스 원하고 에프엑스 투도 같지 않아야 되겠죠? 그죠? 네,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거의 대우는 뭐죠? 에프엑스 원하고 에프엑스 투가 같으면 엑스 원하고 엑스 투도 같다. 이렇게 돼야겠죠. 그죠? 두 가지 중에 하나. 문제에서 이렇게 나온다면 아, 얘는 일 대일 함수다 라는 걸 알아야겠죠. 아시겠죠? 그 다음에 문제를 한번 봅시다. 어떤 거 볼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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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에 확인 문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고, 예, 이거 그림을 다 그릴 시간에 이미 다 여러분들이 풀었을 것 같으니까. 칠십구 번도 마찬가지로 그래프의 형태에 관한 거니까 뭐 특별히 어려운 건 없을 것 같고요. 팔십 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 페이지. 팔십 페이지에서 한번 봅시다.
팔십 페이지에서 유제 사 번을 먼저 한번 볼까요? 팔십 페이지 유제 사 번을 먼저 보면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거죠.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 x가 영 이상일 때, 그 다음에 a 플러스 이의 x 플러스 일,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될 때 일 대일 대응이라고 했습니다. 일 대일 대응이다. 그때 a 값의 범위를 구해봐라 라고 했어요. 자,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래프 형태가 어떻게 그려져야 된다고요? 일 대일 대응이려면? 일 대일 대응이려면 그래프 형태가 어떻게 그려진다고 했습니까? 유빈이 어떻게 그려져야 돼요? 계속
계속
증가하는 건 계속 증가하고, 그쵸?
계속 내려가고.
감소하는 건 계속 감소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쵸? 그럼 일단은 하나가 나와줬잖아요. 일 차 함수 하나 나와줬죠? 기울기 일이잖아. 그죠? 기울기 양수죠? 그죠? 그럼 오른쪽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죠. x가 영보다 클 때, x가 영보다 작을 때도 마찬가지로 얘 x에 관한 일 차 함수니까 이 기울기에 해당하는 요 a 플러스 이가 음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양수여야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줘도 되고 이렇게 그려도 되고 이렇게 그려도 돼요. 양수이기만 하면 돼. 그래서 a 플러스 이가 뭐이면 됩니까? 영보다 크면 된다. 그지겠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어, 유제 오 번도 한번 볼까요? 유제 오 번도 한번 봅시다. 자, 유제 오 번은 x가 x바 x가 이 이상일 때, 그 다음에 y는 y바 y가 삼 이상일 때, x에서 y로의 함수죠. x에서 y로의 함수 f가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k다. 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일 때 상수 k 값을 구해봐라. 그렇습니다. 일 대일 대응일 때 k의 값. 그죠? 자, 그러면은 어, x의 정의역이 이 이상이에요. y도 마찬가지는 뭐예요? 삼 이상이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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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의역이 어디다? 여기가 x equal 이면은 요거보다 오른쪽 부분이죠. 그쵸? y가 삼 이상이니까 마찬가지로 y가 여기가 삼이면은 어, 정의역 부분하고 공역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이 요 부분이 되겠죠. 요 부분 안에서 그래프가 그려져야 되는 겁니다. 맞아요? 그쵸? 딴 부분에서 그래프가 그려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k니까 x equal 일이 대칭축이 되겠죠. 네, 대칭축이 x equal 일이다. x equal 일이 대칭축이면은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그래프가 시작이 돼야 돼. 자, 그러면은 x는 이보다, 이부터 시작이 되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무조건 그래프가 그려져야 돼. 마찬가지로 일 대일 대응이니까 이, 삼을 무조건 지나야 된다는 얘기지? 이해되겠습니까? 이, 삼을 무조건 지나면서 그래프가 이런 형태로 그래프가 그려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는 그래프가 안 그려지는 거죠. 맞아요? 이해되겠습니까? 네, 이런 형태로 그래프가 그려져야지. 그러려면 이, 삼 넣어주면 되겠죠? 사 마이너스 사 플러스 k가 얼마가 돼야 돼? 삼이 돼야겠죠? 맞아요? 이, 삼을 지나야 되니까. 그래서 직접 없어지니까 k는 삼 넣어주면 되죠. 되시겠죠? 그 다음에 어, 함수의 개수가 나오는군요. 팔십일 페이지. 함수의 개수는 좀 얘기를 또 더 많이 해야 되는데, 수학 처음 아니라고 그랬지? 처음이라고 그랬나? 처음입니까? 처음이에요? <clears throat> 함수의 개수 보겠습니다. 글자 못 쓰죠? 그지? 좀 악필이지? 이쁘진 않지? 혜인아. 아, 대답하기 곤란해? <laughs> 민우.
네.
글자가 막 이쁘진 않지? 솔직하게.
예뻐요.
어? 뭐 먹고 싶어? <laughs> 글자가 이쁘진 않은 건 나도 알아. 그래서 더 어, 태블릿을 이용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 항등함수. 잠깐만, 상수함수랑 또 뭐 있지? 항등함수랑 네 개 있지 않나? 밑에 뭐 있죠? 그냥 함수의 개수인가? 그죠? 그냥 함수의 개수죠? 네. 그냥 함수의 개수. 그럼 숫자를 좀 바꾸자. 원래 그냥 첫 번째가 그냥 함수의 개수였죠? 일 번이 그냥 함수의 개수. 그 다음에 이 번이 일 대일 대응, 삼 번이 일 대일 함수, 사 번이 상수함수. 항, 항등함수는 어차피 개수 구할 게 없잖아. 한 개밖에 없으니까. 그쵸? 네. 일단 함수를 먼저 한번 봅시다. 자, 얘는 어, x 정의역의 개수가 정의역의 개수가 m개만큼 있다. 그 다음에 공역의 원소의 개수가 n개만큼 있다. n개만큼 있을 때 x에서 y로의 함수 f 일 때 함수의 개수, 일 대일 대응의 개수, 일 대일 함수의 개수, 상수함수의 개수 구해 볼 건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있는 것만 가지고 생각을 해본다면 혹시 요거 요거 무슨 의미인지 압니까?
저
민우 이거 뭔지 알아? 아, 깨달음을 얻었다. 느낌표. 맞습니까? 어? 느낌표. 그죠? 응. 잠깐만, 이름이 기억 안 나네. 이름이 뭐였지?
맞춰요.
맞춰보라고? 서진이.
아,
아닌가?
하나도 안 똑같아.
<laughs> 잠깐만. 하나도 안 똑같아. 잠깐만, 아이씨. 어? 수석부.
선생님, 핸드폰 꺼지려고 그러는데.
어? 핸드폰이 꺼지려고 그래? 아이씨. 아, 오늘 되는 일 없다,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아씨. 오늘. 아. 에너지. 역시 에너지가 문제였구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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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폰이 꺼지려고 그런다면 이렇게. 이제 아무도 못 나가, 이제. 못 나가는 거야, 이제. 자, 이름이 아, 선우. 맞다, 선우. 선우죠? 네. 선우. 이거 뭔지 알아요? 몰라요? 아, 느낌표이지 뭐야. <laughs> Factorial이죠, factorial. 그죠? Factorial입니다. 일단은 기호를 먼저 한번 볼게요. n factorial이라는 것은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마이너스 이 곱하기 빵빵빵에서 이 곱하기 일이 될 때, 될 때까지 곱해주는 걸 의미합니다. Factorial은. 네, 그래서 만약에 뭐 삼 factorial이다 라고 한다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씩 줄어서 일이 될 때까지 계속 곱하는 거야. 이게 factorial의 의미입니다. Factorial.
왜냐하면은 이걸, 이걸 하는 이유는 수하 뒤에 단원이 순열조합 단원이야. 경우의 수, 중학교 이 학년 때 우리 경우의 수 했잖아. 어차피 거기에서 또 나와. 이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들이. 그래서 어차피 나오니까 미리 한번 또 해보는 거예요. 자, factorial이 요런 의미고요. 그 다음에 어, 뒤에 나오는 거긴 하지만 또 permutation을 먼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Permutation은 엔피알이라는 용어를 사용을 합니다. 또 뭐 어려운 것 같지만 별거 아니고요. 이거랑 똑같은 거야. 만약에 그 여러분들이 어, 일, 이, 삼, 사, 오 이 다섯 장의 카드가 있다. 이 다섯 장의 카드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어라. 그럼 어떻게 했지? 이노? 다섯 자리 카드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드는 방법 몇 가지 있어요?
까먹었어요.
까먹었어요? 현우 맞냐? 현우? 양현우? 어떻게 구했죠? 까먹었어요? 아, 왜 이렇게 어렵게 생각해? 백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에다가 카드 이렇게 넣으면 되잖아.
네 개, 세 개 뭘까요?
어? 몇 개?
네, 네 개, 세 개, 두 개, 한 개 합쳐가지고.
네 개, 세 개, 두 개, 한 개를 합친다고?
아니,
세윤이 어떻게 구했어?
이거 <clears throat> 백, 백의 자리 보는 거예요?
세 자리 자연수.
아,
또 계산해야 돼? 찬영이
육십 개? 아, 아니, 저거.
육십 개죠? 어떻게 한 거야? 아, 백의 자리에 올 거 다섯 개 중에서 하나 오면 되잖아. 하나 뽑아왔으니까 이제 하나 줄어서 네 개 중에서 하나 오면 되고, 그 다음에 일의 자리는 두 개 여기다 세워놨으니까 세 개 중에서 하나 오면 되지. 그죠? 맞아요? 오, 사, 삼에서 육십 개 나오는 거잖아. 얘가 permutation의 의미입니다. 네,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다시 할게요.